바쁘다 바빠. <clears throat> 일단 이거 유튜브 썸네일입니다. 유튜브 생방송 썸네일. 생방송, 그래서 생방송 썸네일도 뭐지? 게임에 맞춰서 바꿔야 할 것 같아서. 썸네일 간단하게 완성하고, 어차피 생방송용이라 엄청 정성 들여야 할 생각은 없거든요. 그냥 어떤 게임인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정도. 아니 이거 출시한 지 얼마나 됐다고 온갖 유튜버들이 다 하고 있던데. 한 금요일 날 새벽에 나오지 않았나? 목요일 날 새벽? 근데 금요일 날부터 사람들이 아주 막, 응? 기대라도 했다는 듯이 열심히 하던데 온갖 유튜버들이. 이러다가는 스포 보겠다. <laughs> 의도치 않게 스포 보겠다 싶어서 빠르게 가져왔습니다.
평일에 가져올까 했는데 이거 의도치 않게 또 볼 것 같아서. 안녕하세요. 파피 플레이타임 한다고 설마 들어온 사람? <laughs> 인기 많은 게임이니까. 아, 그러고 보니 이거 채팅창을 꺼놨네. 딴 게임 할 때 채팅창을 꺼놨는데 그래서 켜놓겠습니다. 자, 3시부터 한다는 점. 중간에 커피도 와야 돼서 커피 시켰는데 커피 기다릴 겸 유튜브 생방송 썸네일 그리는 겸 이렇게. 에? 제가 남자로 보이시나요? 이 캐릭터가? 여자라고요. 오늘 좀 임난 지 얼마 안 돼서 목이 좀 잠기기도 한 느낌인가? 중학생 남자애 같다는 소리인가? 그런 얘기 많이 듣네요. 여기서. 현실에서 얼굴 보고 얘기해서 듣지 않는 소리를.